하셨는데 오늘이 시월 십일일 대체 공휴일이에요. 원래는 고, 저희 남창규한의원은 공휴일은 진료를 안 하는데 월요일이기도 하고 코로나이기도 하고 어, 그래서 논의 일하자 이렇게 되는 거고, 어, 그래서 제가 그 오늘 오전만 하니까요.
접수를 해야 돼. 어, 오셨어? 앉아. 접수를 해야 돼.
그리고 이제 처음 오셨잖아요.
응.
처음 오셨으면 순서대로 봐줘야지 왜 이렇게 또 멀리서 제주, 제주도에서 오셨네.
예, 예.
이 제주도에서 왔으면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멀리서 왔으니까. 음, 그쵸? 예. 손님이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오, 오셨는데 그래도 처음 오셨으니까 잘 봐야 돼요. 얼렁뚱땅 대강 봐도 돼요.
가요.
예?
잘 봐요.
잘 봐야 돼요. 잘 보는 방법이 여러분들은 꼼꼼히 찬찬히 봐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어르신들이나 고객분들 수가 많기 때문에 우선은 기본적으로 처음 오자마자 재진 환자분들, 재진 알죠? 매일 오시는 분들 또는 자주 오시는 분들을 먼저 봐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먼저 베드에 누워 계시니까 그분들은 뭐 오자마자 누워버리잖아요. 저 왜 눕지? 내보다 뒤에 왔는데 하겠지만은 이분들은 어제도 왔고 내일도 올 분들이기 때문에 빨리 맞고 가야지 뭐. 예. 그래서 그분들 진료를 다 해드리고 그분들이 침 맞고 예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기다리 누워 계시는 동안 처음 오신 분들을 봐드리기 때문에 처음 오신 분들은 맨 먼저 오셔도 어쩔 수 없이 뭐예요? 어, 첫 타임을 다 누워 계신 분들, 재진 환자분들 본 다음에 제가 요 커피 브레이크 타임을 핑계로 이렇게 오리엔테이션 겸해서 진료를 하니까 뭐 처음 오신 분들은 항상 이거에 대해서 낯설어 하시고 어떻게 생각하면은 기분 나쁜 거죠. 왜 이렇게 사람을 기다리게 만드냐라고 하는데 제 몸이 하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동시에 할 수 없잖아요.
일부러
여기서는 침 놓고 여기서는 진맥하고 상담할 수 없어서 어 그래도 멀리 오셨으니까 또 처음 오셨으니까 제대로 보는 관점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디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가져. 여기서 여기 어디서 나도.
음, 조금만 예, 예, 앉아 계셔 이순아 사모님.
소리 안 나는데.
여기 제천은 어떻게 연고가 있으신 거예요?
아, 제가 제천에서 예, 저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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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드님이신가요? 예, 계시니까 한번 연, 연휴 때 오셔서요. 예.
예, 예, 예,
이거 보니까 서귀포고 또 보니까 향남동이네요. 향, 향, 아, 향남.
예, 형남.
예.
예, 예, 예.
자, 우선 제가 볼게요, 사모님. 팔 좀 걷어보세요.
손 볼까요? 근데 손을 왜 볼까요, 사모님?
안 떨어졌어요.
예, 손을 왜 볼까?
손을 보고
응? 손을 왜 볼까? 아는 대로 생각해 보세요.
이거 어디서 떨어진 거야?
예, 예,
할머니가 흘렸어.
내가 흘렸어요?
응?
손을 보고 진짜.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진맥이라면은 요, 요, 이렇게 손에 맥을 잡는 거, 손목에 맥을 잡는 걸 진맥이라고 하지만은 요것도 진맥이고 손을 보는 것도 진맥인 거예요.
처음 오는 거예요? 어, 처음 처음 보지만 이상해 안 한다면 눈좀 적고 처음
자, 우리 아드님 봤을 때 우리 어머님 어디가 특이해요?
예, 손가락이 많이 부었네요.
예, 손가락이 부었다.
네, 처음 왔어요.
자, 예, 앉아 계셔 보세요.
처음
앉아 계세요?
지금 진료하는 거니까, 예, 지금 이게 앉아 계셔.
앉아 계세요.
네.
사모님도 들으셔. 처음 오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진료하는 거니까 주의력이 어떻게 돼요? 산만하는 게 좋아요? 집중하는 게 좋아요? 예?
어.
집중하는 게 좋죠. 예, 그렇게 보면은 지금 요 시간 제가 말할 때는 좀 집중해 주셔야 돼. 예, 산만해지면 저도 힘이 빠져. 침을 놓을 때 집중해서 놔야 되지 막 마음이 흐트러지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한테 마음을 모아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진맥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사모님이 딱 봤을 때 제가 손을 보는 이유가 손에 뭐가 있다고요? 얼굴이 있다고. 손에 뭐가 있다고? 손에 뭐가 있다고? 대답해줘요. 얼굴이 있다. 또 달리 손에 뭐가 있다고?
얼굴이.
예, 얼굴도 있고 마음도 있어요. 손을 보면은 얼굴의 생김새를 유추할 수 있다고. 그 사람의 뭐를 알 수 있다? 마음 상태를 알 수 있다. 또 달리 얘기하면은 건강 상태를 알 수가 있다는 거지. 여러분들이 한의원에 왜 와요? 한의사한테 왜, 왜 와요? 내 아픈 거. 이죠? 또 달리 얘기하면 건강을 회복하려고. 예, 그런 관점에서 이 손에 대는데 우리 아드님 하신 말씀이 우리 어머님 손이 부었대요. 인정하셔요, 사모님도?
아니요. 이, 이게 좀 그전부터 일이 많이 해가지고 연세를 많이 해가지고 좀 뭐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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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사모님은 관절을 얘기하지만은 우리 아드님 옆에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손이 부어 있다.
예.
또 달리 얘기하면은 그 다음에 사모님은 요 중간 손가락, 가운데 손가락이 관절의 마디가 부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또 제가 볼 때는 그 중에서도 어디가 새끼손가락, 오른쪽 새끼손가락 관절이 유별나게 더,
이건 오래 써요.
예?
이건 좀 몇십 년 됐어요.
몇십 년 됐어요. 오래 전부터, 몇십 년 전부터 손가락 관절이 변형이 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아, 제가 보는 게 뭐예요? 뭔가 남하고 다른 거, 다른 부위하고 다른 거를 보는 거예요. 아, 좀 부어 있구나. 또 내지는 관절이 변형돼 있구나. 이런 걸 보고 하는데, 그 마스크를 딱 보니까요. 마스크도 어떻게 되냐면은 잘 보세요. 그 코를 누르고 있는 마스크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이렇게 꼭, 아니죠, 꼭, 꼭 찝었잖아. 싱크로나이즈인가 뭐 수영하는 선수들 하듯이 어떻게 돼요? 마스크를 이렇게 꼭 이렇게 찝어, 찝, 집게, 집게처럼 찝은 것처럼 하고 있어요.
찍었어요.
왜 찝었어요?
예.
이제 내가 찍었어요.
아, 그러니까 뭐 다중시설 이용하고 하니까 그래도 코, 코 마스크 하지 말고 턱 마스크 하지 말고 제대로 하라며. 제대로 한 건데요 하겠지만은 요렇게 어떤 사람은 턱 마스크를 하고 어떤 분들은 완전히 밀착하는 이유를 하는 이유는 그 사람의 뭐예요? 심리 상태, 마음 상태 또는 코로나에 대한 생각을 표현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열심히 코를 막으라고 하니까 코를 덮은 거지만 코를 꽉 쪽 집게로, 집게로 찝었다는 의미는 코가 뭐하다? 답답하다, 답답하다, 답답하게 만든다는 거지. 이해하셨어요? 또 달리 하면 코끝을 찝었다는 의미는 코끝이 긴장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코끝이 어디냐면은 목이에요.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아, 사모님은 어디를 치료해주면 된다고요? 목을 치료해주면 돼요. 코가 신장이기 때문에 콩팥이에요. 콩팥은 뭘 하는 거다? 노폐물을 걸러내고 배출시켜주는 역할도 하지만은 또 다르게 얘기하면은 붓는 거, 부종하고도 많이 관련이 있어요. 그 사모님이 손, 손, 전반적으로 팔도 마찬가지고 팔이 많이 부어있다, 손끝이 부어있다는 의미 속에서는 신장이나 안녕하세요, 목이 안 좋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그거를 좋아지게 하면 된다. 사모님이 뭐가 불편해 오셨던. 그러니까 며칠 전에도 제가 유튜브에다 올렸는데 제 한연에 사모님이 예전부터 가, 젊으신데 술도 한 잔도 안 하는데 간경변이에요. 간경화래. 여러분들은 뭐 해야 돼요? 알코올 중독이 돼야지만이 아, 간경화가 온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여자분이 술도 안 먹는데 간경화가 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진료를 하느냐, 어떻게 치료하느냐. 그분은 엄지손가락, 엄지발가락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배굴이 돼요. 발등 위로 올라가 버려. 특히 어느 쪽 발가락이 그러냐면은 왼쪽 엄지발가락이 뒤로 제껴져요. 자, 좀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뭐예요? 여기가 왼쪽 엄지발가락이 발바닥 쪽이 간자리예요. 간이 안 좋아서 어떻게 된다고? 엄지발가락이 뒤로 제껴지는 거지. 이 상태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으면 편해요, 안 편해요? 불편해야 된다고. 근데 그 사모님은 간경화 있으신 분들은 아, 그분만 그렇다는 거지. 딴 분들이 모든 간경화 환자가 엄지발가락이 다 배굴이 된다는 건 아니고 그분은 에게 있어서는 이렇게 돼 있더라는 거지. 사모님 같은 경우는 또 보니까 오른쪽 새끼손가락이 변형이 돼 있고 튀어나와 있는데 왼쪽 새끼발가락이 없네요.
그, 예, 그 잘라 옛날에 어릴 적에 뭐 일러다가 잘라줬어요.
왜 잘라 먹었어요? 일하다가 예, 문에다가.
예, 문에 문에 타다가.
그래서 요 색, 왼쪽 새끼발가락이 잘린 거하고 사모님의 지금 불편한 거랑 연관이 있을까 없을까요?
있다는 거지. 이걸 말, 이게 뭐냐? 뭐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이고 또 이게 관계예요. 아, 아픔이 현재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고 과거의 아픔이 뭐에도 현재나 미래에도 영향을 준다는 거지. 그래서 그럼 사모님은 어디를 제가 치료할 거냐고요? 병명에 불문하고 사모님이 어디가 불편하다고 하는 거에 관계없이 저는 뭐요? 우리 아드님 말씀하신 손등이 부은 거, 또 내지는 관절, 특히 가운데 손가락이 중간 마디가 좀 더 불편해 하시는 거, 그다음 오른쪽 새끼, 그 가운데 손가락이니까 또 둘째 손가락, 가운데나 둘째 손가락이 목하고 팔이에요. 그다음 오른쪽 새끼 손가락 관절이 변형이 온 거랑 왼쪽 새끼 발가락이 어릴 때 다쳐서 잘린 거, 뭐 거기에 해당되는 자리를 치료한다. 사모님이 어디가 제일 불편해 오셨어요?
지금 목도 불편하니 머리가 이쪽으로 반쪽이 멍해가지고 귀도 멍하고 생각
안녕하세요.
예, 잘 가셔요. 장국수머니 잘 가셔요. 예.
머리 머리 투쪽 머리가 이렇게 반쪽 이렇게 해서 멍하고 아무 생각이 없고 귀도 귀가 막
예. 그러니까 왼쪽 머리가, 그래서 왼쪽 머리를 멍한 거를 풀어, 어, 어지럽고 멍하다.
왼, 예, 왼쪽 귀도 멍, 머리가 어지럽고
그럼 어디를 치료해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머리죠.
내 생각엔 머리가
예, 그렇죠. 그 머리를 치료하는 자리가 어디라고?
음.
가운데 손가락. 또 다시 하면은 왼쪽 새끼 발가락.
이건 오래 했어요.
예, 또 내지는 오른쪽 새끼 손가락에다가 뭐 하면 된다?
머리는 지금이야 이렇지.
침을 놓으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사모님은 이거는 <laughs> 지금 아픈 거랑 관련이 없잖아요. 이거는 예전에 다친 건데 왜 자꾸 이거랑 시비를 걸어요? 이 머리 아픈 거는 얼마 안 됐는데 관련성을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하는 말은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관련성이 있다. 이 얘기가 여러분들이 고개가 끄덕끄덕거려지면 제가 이렇게 목청 안 높여도 돼. 하지만 처음 오셨잖아요, 이제 사모님. 이런 말이 제 말이 이해가 돼요? 공감이 돼요? 어, 되면 다행이네. 네, 공감이 되면은 나 그러니까 공감이 돼야지만이 치료를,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거를 침 좀 줘보세요.
나는 공감이 안 되네. 이건 몇십 년 된 거. 네.
몇십 년 되고 상관이 안 되는 거를 저는 상관이 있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지?
머리에 두통이 예전부터 있어가지고 대학병원에 가서 머리를 엠알아이 찍었지만은 머리도 이상이 없고 해서 예,
예. 예. 그래서 이상이, 기질적인 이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다. 기능적인 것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 지금 불편해요?
예.
예.
예, 예.
지금
머리가, 머리가 이렇게
자, 자
어,
멍하고 키가, 키가
봐봐요. 자, 지금 이 느낌하고 이 느낌하고 똑같아요. 아드님이 쳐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톡톡톡톡 똑같이 똑같은 사이즈 무게로 힘으로
어떤
똑같아요? 달라요?
예.
자, 그럼 제가 침을 놔볼게요.
머리도 훨씬 낫죠.
자, 지금 한번 여기다 침을 놨어. 아까 제가 말했죠? 지금 손가락 사모님 말씀하신 여기 부어 있다는데 또 내진 새끼손가락 여기다 침을 놨거든. 다시 한번 머리 똑같은 데 쳐보세요. 아까랑 어떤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잘 모르겠어요. 어때? 좀 변화가 있어요?
안 나왔어?
어?
안 나왔어? 귀가 멍하고요. 머리도 어지럽고 어지럽고.
그러니까 그게 어떠냐고. 뭐 침 맞아서 금방 어떻게 변화가 있어요 하지만 변화가 있어요. 다만 그거를 뭐요? 본인이 무시하거나 관심이 없거나 또는 억지로 부정하니까 그렇지. 하지만 이게 지금 뭐 한 거라고요? 치료를 한 거다. 지금 어때? 아드님 똑같이 했잖아요. 어때요? 느낌이 원래는 이쪽이 더 불편하다면은 똑같이 해도 달라요.
똑같아요.
느낌이. 근데 지금 침을 놨잖아요. 그러면은 변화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 아까 우리 저 사모님이 하시는 말씀이 저는 그냥 정, 그냥 정수기 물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말하는 생수하고 생수물하고 옥수수로 한 차, 차로 만든 물하고 먹으니까 생수로 먹은 물은 설사가 나는데 차, 옥수수로 우려내서 먹은 찬물은 설사가 안 나요. 왜 그래요? 라고 하는데 왜 그럴까요? 똑같은 물이에요?
음,
다른 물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침 놓기 전에 몸 상태하고 침 놓고 난 뒤에 몸의 상태가 같아요, 달라요? 응?
달라야지.
왜 다를까요? 침을 놨으니까. 예를 들면 이 상태에서 제가 있잖아요. 여기다 머리 하나 침을 꽂았어요. 그럼 제가 같아요, 다른 사람이에요? 같지만은 다른 거지. 이해하셨어요? 이걸 이해하셔야 돼. 뭐 물리에서 말하는지. 자, 지금 어, 제가 이 느낌하고 이 느낌이 어떠냐고 지금. 크게 얘기하셔야지. 강요하는 게 아니에요.
차이 모르겠다는 거예요.
모르겠다.
예.
예, 어떻든. 그래서 요, 지금 이게 치료라는 거예요. 예. 다만 문제는 내가 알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공감 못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를 부정하거나 제 치료의 손길을 부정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다만 너는 예전에 어릴 때 다친 거하고 지금 아픈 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 있나라고 하는 것은 백이면 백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그런 것들을 어떻게 돼요? 깨트리기 위해서 그런 선입견이라든지 고정관념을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니야, 내가 사고 교통사고 난 뒤로 이 머리가 이렇게 자꾸
삼 년 전에 교통사고가 크게 또
괜찮아.
나가지고 그때 머리 뇌출혈로 아,
나셨거든요.
뇌출혈도 왔어요.
뇌진탕으로 입원했어요.
뇌진탕.
예.
뇌진탕으로 오바이트 계속
크게 얘기해 보세요.
머리가 이렇게 머리가 아프고.
그러니까 사모님은 말씀은 이 머리 아픈 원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잖아요. 삼, 삼 년 전에 뭐예요? 내, 교통사고로 뇌진탕으로 이게 다친 건데 이게 중요한 거지. 어릴 때 다쳤던 거라든지 이거랑은 관련성이 더 떨어지는데 왜 딴 얘기 자꾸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게 다 뭐예요? 연결선상에 있다. 보이지 않는 뭐로 있다? 점으로, 선으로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아셨죠?
예.
예, 그래요. 내가 또, 또 치료해 드릴 테니까. 예, 그래요. 또 모셨다, 모실게요. 감사합니다.